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일이 있어서 회사에서 반차를 쓰고 집에 일찍 왔는데 마침 증시가 굉장히 크게 빠지고 있어서, 사실 이 퍼센트면 뭐 그렇게 큰 건 아니죠. 원래 이 정도 하락은 있을 수 있습니다. 언제든. 근데 빠지고 있어서 원래 준비했던 저녁에 찍으려고 준비했던 컨텐츠가 있었는데 그거를 좀 미루고 요 얘기를 먼저 해볼까 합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가 그 트위터를 날린 것 때문에 계속 세계 증시가 지금 흔들리고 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땐 한 이 퍼센트 정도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개별 종목은 그보다 좀 더 빠질 수도 있겠죠. 그리고 블로그나 카페에서 굉장히 난립니다. 뭐 잠깐 피해간다는 사람도 있고 선제적으로 현금을 준비하려고 한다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많아요. 근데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그 거시 이벤트가 있을 때 자꾸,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가치 투자자, 그러니까 기업을 보고 투자하는 그런 전략을 세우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어, 거시적 이벤트가 있을 때 자꾸 포지션을 바꾸고 뭐 팔았다가 나중에 시장이 안정되면 돌아오겠다 이런 얘기하면서 도망가면, 어, 장기적으로 수-, 주식으로 그 부를 일굴 수가 없게 됩니다. 이 제가 예, 예전 영상에서도 이거 관련해서 몇 번 올린 적이 있는데 한번 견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사실 이 정도 이벤트는 매년 있었던 이벤트입니다. 이게 뭐 새롭게 지금 갑자기 튀어나와갖고 세계 경제를 무너뜨릴 이벤트는 아니에요. 물론 뭐 이천팔 년 같은 공황이 시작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리고 그게 타결돼서 오를 수도 있는 거고, 이 거시경제 변수에 자꾸 왔다 갔다 하면 뭐 전략이, 내가 세웠던 전략이 굉장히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이랬다 저랬다가 바꾸고 뭐 rebalancing을 했다 팔았다가 다시 들어왔다가 이러면 그 굉장히 큰 부를 거머쥘 수 있는 타이밍을 오히려 놓치게 돼요. 제가 그 내재가치 측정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하락은 굉장히 좋은 매수 기회입니다. 자꾸 도망가게 되면 이번에 무서워서 도망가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그런 식으로 합리화를 하세요. 아, 이번에는 꽤 큰 게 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팔고 좀 떨어졌을 때 사야겠다. 근데 이런 말이 얼마나 무계획적이고 무책임하냐면요. 정확한 근거 없이 팔고 무서워서 팔게 되면 더 떨어지면 무서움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더 커져요. 그래서 절대 못 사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미 본전이 지나고 훨씬 오른 다음에 다시 사거나 뭐 이런 실수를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꾸 도망가면 똑같은, 지금과 똑같은 두려움을 다른 시점에 다른 형태로 똑같이 맞이하게 됩니다. 어차피 주식으로 어느 정도의 부를 일구고 주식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도망가게 되면 다음 시점에 다른 모습으로 똑같은 두려움을 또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한번 도망갔던 경험은 계속 중첩되기 때문에 다음에도 또 도망가게 되고 또 도망가게 되고 또 도망가게 됩니다.
이게 한번 끊어내는 경험이 중요해요. 지금 이 퍼센트밖에 안 빠지고 있지만 바로 직전에 이천십팔 년도 구월, 시월만 하더라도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근데 그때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하면서 도망갔어요. 쏟아지는 소나기는 뭐 견디는 게 아니고 피해야 된다. 그래서 피해서 지금 잘 하고 계신가요? 그때 피하지 말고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 올해 일, 이월 달에 아주 종목 장세가 크게 왔었죠. 저도 당시에 마이너스 난 종목들 올해 일, 이, 삼월에 전부 커버하고도 남았습니다. 일, 이, 삼, 사월에. 이게 결국 그때 추가 매수를 하거나 견디지 못하고 도망가게 되면 매수를 다시 못하거나 훨씬 높은 가격에 다시 재진입을 하게 돼요. 그리고 자꾸 팔았다 샀다 하게 되면 불필요한 그 마찰 비용만 계속 생기게 되고 불필요한 습관을 만들게 됩니다. 어, 이게 외부 변수가 주어지게 되면 제가 신문 같은 거를 굉장히 가려서 읽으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 언론이나 아니면은 카페나 유튜브에서는 굉장히 이거를 자극적으로 확대 재생산을 합니다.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부수가 많이 나오고 많이 조회수가 되고 많이 팔려요. 그리고 뭔가 있는 것 같이 얘기를 해야 본인도 똑똑해 보이고 사람들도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계속 이유를 찾기 때문이에요. 왜 떨어졌지? 왜 떨어졌지? 그러면서. 그래서 요만한 이벤트가 발생을 해도 그게 자꾸 뭔가 이유를 찾고 기사를 보고 해석을 보고 유튜브를 보게 되면 이게 메가 이벤트로 굉장히 착각을 하게 됩니다. 아, 이거 잘못되면 망해버릴 수도 있겠구나. 아주 박살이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어, 착각을 하게 돼요. 메커니즘상 가치 투자는 기업을 보는 투자입니다. 거시경제 이벤트를 가지고 포지션을 이랬다 저랬다 바꾸는 거랑 기본적으로 메커니즘 자체가 다릅니다. 가치 투자는 기업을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외부 변수가 발생해서 기업이 싸지면 더 사거나 아니면 내재 가치보다 떨어지거나 그러면 당연히 팔 이유가 없겠죠. 이거는 쫄아갖고 팔 시점은 전혀 아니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 힘들 때, 이렇게 어려울 때 비관론과 어떤 패턴을 찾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찾아서 나의 이 불안한 심리를 합리화하고 자꾸 매도하는 쪽으로 흘러가게 돼 있어요. 이거를 한번 끊어낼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자꾸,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자꾸 도망가게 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매번 도망가게 됩니다. 우리가 불확실한 세상에서 불확실한 투자를 불확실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변동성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모든 자산이 항상 선형으로 올라가진 않아요. 다 up down을 거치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굉장히 그냥 쭉 올라간 것 같고, 예를 들어서 제가 투자하는 코엔텍 같은 경우도 십 년치를 놓고 보면 쭉 올라간 것 같아도 가까이서 보면 굉장히 많은 폭등과 폭락이 있었어요. 그 폭락 시마다 못 견디고 털려 나가게 되면 당연히 그 자산 증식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어, 도망가는 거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고민을 깊게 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전제가 있어요. 이게 도망가지 않기 위해서는 심리적으로 비빌 언덕이 필요하거든요. 뭔가 기댈 게 필요합니다. 그게 가치 투자하시는 분들은 많은 경우에 그 안전마진으로 불리는 내재 가치에 근거해서 어, 심리적 지지선을 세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만 원 주고 산 기업이 있는데 이 기업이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만 차입금을 빼고 뭐 주당으로 치면 만 이천 원 정도 된다. 그러면 주가가 빠져도 사실 기분이 나쁘고 힘들 뿐이지만 걱정은 되진 않아요. 왜냐면 이 기업이 이 정도 가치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복귀할 거란 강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 없이 뭐 급등주나 아니면은 실적 기반이 되지 않고 기대감만으로 주식을 매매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엄청나게 흔들릴 수밖에 없고 조금 더 떨어지면 다 털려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붙잡을 게 없고 기댈 언덕도 없고 비빌 언덕도 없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한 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확신의 크기만큼 인내할 수 있다. 그리고 그 확신은 내재 가치에 대한 공부에서 시작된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모든 거는 어, 내가 투자한 그 바탕에 근거를 하게 돼 있습니다. 확신의 크기만큼 인내할 수 있다는 말은 제가 영상 찍으면서 한 오십 번은 한 것 같아요. 좀 과장 보태서. 하락기야말로 투자자의 본심을 시험하는 아주 좋은 무대입니다. 이때 가짜들은 다 털려나가고 진짜들은 버티거나 아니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한 단계 더 step up할 기회를 잡게 됩니다. 투자 성과가 극명하게 차이 나는 거는 상승기가 아니에요. 상승기는 그냥 아무거나 웬만큼 투자해도 다 오르기 때문에 다 고수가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근데 하락기는 확신이 강하게 있는 사람만 버틸 수 있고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전략을 가진 사람만 추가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진짜와 가짜를 가리는 가장 좋은 바로미터가 되지 않나 싶어요. 그 작년 하반기에 그 주요한 블로거들 활동을 잘 보시면 어, 아마 많은 분들이 포스팅에 자랑하는 글은 쓰지 않으셨겠지만 그때 추가 매수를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히 올해 초에 엄청나게 이익이 좋겠죠. 아마 그 수익률로만 따지면 종합주가지수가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그분들은 엄청나게 많은 수익을 어, 얻으셨을 겁니다. 하락기에 매수하거나 아니면 견뎌낸 사람한테 오는 당연한 과실이죠. 근데 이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정확한 그 시장 진출과 퇴출 전략이 갖춰져 있고 그에 근거해서 어, 매도 매수를 진행한다. 뭐 예를 들어서 퀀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모멘텀 전략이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산식을 통해서 시장의 몇 퍼센트가 깨고 내려오면 뭐 매도를 하고 다시 어떻게 되면 매수를 한다, 이런 전략이 있죠. 그걸 통해서 기계적으로 매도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어, 이번에 도망간 게 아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건 도망간 게 아니고 전략에 근거한 거죠. 근데 그냥 느낌에 의해서 아, 이거 좀 안 좋을 것 같아. 내일 그 무역회담 잘 안 될 것 같아. 깨질 것 같아. 관세 철폐 안 될 것 같다. 그냥 이런 느낌만으로 도망가 버리면 안 된다는 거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분명히, 어, 이런 말들 나올 거예요. 현금 보유 전략에 대한 얘기가 나올 텐데 현금 보유 전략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계기로 현금 보유 전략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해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수 있어요. 현금 보유를 그냥 무작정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지만 자산 배분 전략이 있으면 더 그 효율이 배가가 됩니다. 제가 뭐 달러나 이런 거는 다 빼고 예, 예를 들어서 현금, 그냥 원화를 갖고 있다고 치면 포트폴리오 전체의 팔십 퍼센트를 주식, 이십 퍼센트를 원화로 갖고 있으면서, 어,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육 개월에 한 번, 분기에 한 번씩 rebalancing을 하는 거예요. 주식 전체 비중이 떨어졌으면 현금 비중은 당연히 포트 내에 올라가겠죠. 그럼 올라간 것만큼 줄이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식이 떨어져서 주식 비중이 칠십이 되고 현금 비중이 삼십이 됐다. 그러면 현금을 십 퍼센트만큼 줄이고 그 줄인 걸로 주식을 매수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자기가 설정한 주기마다 팔십 대 이십 정도로 맞춰주는 거예요. 이건 제가 일종의 예를 들어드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현금 보유 전략을 운용하시, 운용하시게 되면 굉장히 기계적으로 rebalancing을 하면서 그 진폭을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진폭 줄이는 것도, 어, 자기가 멘탈이 약하다 아니면 그 버티는 힘이 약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로 도망가지 마시고 이때 그 기업의 내재 가치에 대한 공부, 그리고 기업 본연에 대한 공부, 그리고 자산 배분에 대한 공부를 하는 계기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나중에 그 장족의 발전을 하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굉장히 시장이 하락한다고 그 굉장히 공포 부추기는 유튜버들이나 포스팅, 뭐 기사 같은 거 자꾸 찾아보지 마세요. 그런 것도 결국 자기들 모릅니다. 모르면서 자꾸 매매를 부추기게 하고 자기 그 포스팅이나 유튜브 영상들 띄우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한테 의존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거 의존하게 돼봤자 답이 없어요. 그런 거 자꾸 찾아보지 마시고, 어, 이번 기회로 공부하시는 계기로 삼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들 잘 버텨내시고 몇 달 후에 돌아보셨을 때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우리가 대부분 뒤에 그 뭐 이 위기 같았던 거를 돌아보면 위기가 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작년에 막 뭐 때문에 떨어졌는지 기억나시나요? 작년 하반기 빼곤 작년 상반기나 재작년에 떨어진 일도 기억도 안 나실 겁니다. 이런 것들은 매년 매달 있는 아주 흔한 일이니까, 어, 견뎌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